현재 내용은 같은 팀의 멤버로서의 내용 이상이야. 아, 이거는 사랑이야, 사랑. 아, 진짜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밤 열두 시 삼십칠 분에 올린 거야.
장원이 생일이에요.
장원에게 뿡뿡이가. 어? 얘가 뿡뿡이야. 장원아, 생일 축하해. 생일을 맞아 오랜만에 너에게 글을 써보네. 나 사실 요즘 네가 너무 낯설어. 여기서부터 되게 중요해. 연초에 네가 나 만나는 사람이 생겼어 했을 때만 해도
어, 미친 거 아니야? 어, 미친 거 아니야?
사람 뭘로 만드는 거야 지금?
앉아봐.
아, 예, 하세요, 하세요.
야, 앉아봐.
하세요. 하세요, 하세요.
아, 되게 담백한 글인데 이거보다.
아니, 연초에 앉아봐. 연초에 네가 나 만나는 사람 생겼어 했을 때만 해도 또 무슨 게, 게임 캐릭터 얘기하려고 저러네. 하츠네 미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라고 생각했는데 결혼이라니, 결혼이라니. 당연히 손이 터져라 축하할 일이고 분명 더할 나위 없는 경사인데 <laughs> 왜 내 마음 한켠이 이렇게 허전한지. 난 가정도 있고 심지어 남잔데 남들이 베프가 결혼하는데 기분이 이상하다는 얘기할 때 무슨 미친 소린가 생각했었는데 내가 그 기분이야. 나이 사십에. 올가을 지엠에프 페스티벌? 페스티벌에 설 수 있다면 <laughs> 페스티벌에 설 수 있다면 행운을 빌어요는 널 생각하며 부를 거야. 널 생각하며 부를 거야.
어.
널 생각하며 부른대. 노래하다 살짝 울어도 모른 척 해줘.
라고 글을 쓰고 나한테 연락이 없었다.
이제 그만 쓸게. 이놈의 주접을 끊을 수가 없네. 아, 이거 이게 감동적이다. 생일에 맛있는 거 많이 먹어. 아, 이제 혼자 안 먹어도 되니까 다행이야. 그럼 이맛 good night. 그 다음에 행간을 좀 많이 띄어서 행운을 점점점점점.
갬성.
너 이거 이거 보고 어땠어?
저는 허포스트에서 봤는데 기분이 어땠겠어요?
너 결혼식 때 축가 누가 불렀었니?
장원이랑 그 다음에 그 스윗소로우.
그때 되게 감동적이었는데. 그래갖고 이게 그때 얘가 뭐 만들어가지고 부르지 않았어,
아, 그리고 저도 하나 불렀어요.
네,
노래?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중간에 B 파트가 내가 그 아내를 만나 처음 만났을 때 걔를 <laughs> 생각하면서 쓴 노래가 있거든. 그래서 걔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야.
어.
거기에 있는 그 멜로디와 가사를 그대로 갖다가 얹어서 했던 거야.
그 곡이 발표됐니? 안 됐지?
안 됐어요.
그 자리에서만 불렀던 노래지?
맞아요.
그거 되게 감동적이지 않았어? 그때?
장원이 거의 울었죠.
불러줘. 불러줘.
아, 싫어요, 형.
지금 이렇게 시간 썼는데 지금
불러줘. 얘를 위해서.
아, 그 노래를 장원이 결혼식 때
여기서도 한번 불러주라고. 내가 왜 지금까지 이렇게 길게 얘기했겠어.
이 노래를 왜 어디서도 다시 안 불렀냐면 저는 그때 그 상황을 위해서 만든 노래라서 어디서 이거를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면 너무 이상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때보다 좋기가 힘들겠더라고요. 그래서
세상에 제일 아끼는 너의 가족과 그 다음에 장원이 두 사람한테 주는 곡이니까 이거는 의미 있지, 이 곡은.
음, 음.
갑자기 두 사람한테 주는 곡이 됐어요? <laughs> 저 재수 씨 거 나눠 갖긴 싫어요.
신부랑 하영이 이름을 나의 친구 장원이로 한 번만 바꿔서 불러줄래? 편집해서, 편집해서 좀 우리가 잘 써볼게.
사랑하는 나의 친구 아름다운 장원아,
재평 진짜 말 잘, 잘 듣는구나.
난 두 번 산대도 너랑 밴드를 해야지. 우 나의 친구라네. 첫눈 아래 노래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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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에서
겨울의 사고가 여기서 나왔나 보다. 그치? 어.
너는 더벅머리를
울어?
어, 뭐라, 뭐라고 해야 되지? 촌스럽게 휘날리지. 아름다운 나의 친구 사랑하는 장원아, 난 두 번 산대도 꼭 너를 밴드로 꼬셔야지. 음, 나의 친구라네.
즐거운 상상 채널S.